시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잠언서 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지혜 있는 사람으로서 남의 말을 격려하고 칭찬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얻는 일에 쓰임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지혜 없는 사람처럼 남의 말을 무시하고 모독하다가 사람을 잊는 사람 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어리석은 자, 남을 멸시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남을 존중할 줄 알고 남을 이해할 줄 알고 남을 사랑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에 있어서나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오늘 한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지혜 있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다가 하나님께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